경사 많이 졌어?
무서워!
자, 오늘도 나갈 준비를 하는 나다린.
네.
어디 갑니까?
키즈 카페.
아닌데요? 키즈카페 아닌데요? 이 근처에 아주 어마어마한 곳이 있다고 해서 가려고 합니다. 그곳은 나다린뿐만 아니라 우리 여기 뒤에 뒷모습 보이는 큰애기도 엄청 좋아할 만한. <laughs> 좋아? 벌써 좋아? 벌써? 네, 안녕하세요. 와, 도착했습니다. 이 건물이 전부 다 통째로 놀 수 있는 데래, 큰애기.
진짜요? 야, 이거 엄청 재밌겠는데?
들어오자마자 어마어마해. 장난 아니야. 자, 여기는 넘어지면 안 돼서 이렇게 미끄럼 방지 신발을 신고 하네. 와, 좋다 좋다.
좋은데요?
자, 그리고 너무 좋은 게 지금 평일에 와서 사람이 없어.
스카이워크부터 탑시다.
아, 포기해도 되나? 나 포기할 것 같은데?
자, 저 먼저 가겠습니다. 얘들아, 무섭다고 그러지 마.
안 무서워. 아빠
울고 그러지 마.
이거 뭐 하도 많이 해봐가지고 이젠 안 무서워요. 아! 안 무서웠는데. 무섭네.
이야, 이게 지금, 오, 흔들거려. 이거는 굴러가요, 지금. 오, 많이 흔들리네. 어우, 잘 오는데.
아, 야, 잠깐, 이거 왜 미끄러워? 선생님, 이거 왜 미끄러워요? 잠깐만.
네, 괜찮아요.
네, 안 괜찮은데. 잠깐만. 아, 포기해도 되나? 나 포기할 것 같은데?
야, 이거 어떻게 점프를 뛰어? 어? 점프를 뛰어야 돼, 여기서. 오! 오!
선생님, 저 안 해도 돼요? 나 못하겠어. 이거 뭐 하도 많이 해봐가지고 이젠 안 무서워요. 어디로 가요?
이쪽으로 돌아오실게요. 돌아오실 수는 있나요?
네, 돌아갈게요. 저 이것 좀 잡아주시면 안 될까요? 아, 나 무서워. 죄송해요.
아,
아, 어떡해. 잠깐만.
찍어드리면 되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 앞에 가면 더 무섭죠?
네네.
아, 거봐, 나 못해, 나 못해. 감사합니다.
점프 어떻게 뛸 거예요, 거기서? 오, 똑똑한데? 잘한다, 잘해. 그렇지, 그렇지. 밑에 큰일 나, 낭떠러지야, 완전. 어?
이거 봐, 카메라 못 찍잖아. 저거 봐. 할 수가 없어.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laughs>
잠깐만 있어봐. 다 끝난 건가요?
네네네. 아니, 다 끝난 건 아니고 저희 번지 점프 하셔야 되거든요.
아니, 오빠 이거 남았대. 번지점프 하셔야 된대요.
예? 번지 점프?
번지점프 하셔야 된대.
네.
번지 점프가 어딘데?
이거 여기서.
뛰어내리셔야 한대요.
내가?
어.
내가 왜?
코스야.
코스예요? 이거 해야 돼요? 이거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네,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좀 연결돼 있어서 빠르게는 안 떨어져요.
에이, 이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나.
오빠 할 수 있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혹시 안 하실 거면은
아, 죄송한데요. 애들 하는 거 보고 할게요. 애들 먼저 하는 거 보고서. 야, 너네 먼저 해. 아빠가 양보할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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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애들한테 양보하는데.
뛴다고 저거를?
와, 아, 이거. 와, 이거는.
오! 다리야, 괜찮겠어?
응, 재밌어 보여.
보이는 거는 뭐 그렇게 안 무서워 보이는데. 예?
그럼 아빠 먼저 하지.
아니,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이게 보이는 건 되게 쉬워 보여도 이게 뛰기 전까지는 되게 상당히 무섭단 말이죠.
어땠어? 재밌어?
재밌다.
안 무서워? 다린이 온다, 다린이.
그냥 점프 뛰어내리면 돼.
그냥 뛰면 된대, 다린아. 자, 오! 역시.
아빠 왜 못했어?
예.
<laughs> 재밌어.
재밌어, 무서워? 어때? 재밌지?
이거 다리도 뛰네. 그냥 나도 뛰어야 되겠네. 자, 저도 한번 용기 내서 뛰어보겠습니다.
저 살짝 밑으로 더.
예. 아니, 잠깐만, 저 안 할게요, 그냥. 안 할게요. 나 못하겠어. 나 못하겠어.
아빠, 우리도 했잖아!
못하겠어.
우리도 했는데? 이게 있잖아. 아래로 살짝 내려올 땐 살짝 무서워.
근데.
근데 한 그거 하고 1초만 지나면 진짜 안 근데 느낌도 안 이상해.
그 괜찮아? 느낌도 안 이상해?
아빠! 우리도 했는데 왜 아빠가 못해? 아빠는 아빠가 제일, 아빠가 우리 하는 건 다 한다며.
이게 나이가 먹어가지고
와, 대박! 이 미끄럼틀 뭐야? 이번에는 이거 타러 갑니다.
모르겠어. 미끄럼틀 타는 거래, 미끄럼틀.
이거 패딩 아니야?
응? 모르겠어요. 일단 올라가 보죠.
다시 봐도 장난 아니야. 이거 어떻게 내려오지?
아, 이게 미끄럼틀이 이렇게 생겼네요. 수레자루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그렇죠.
예. 됐나요?
자, 저희 이거 앉아서 타는 거고요. 뒤로 누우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잡지 않고 하나, 둘.
예. 오! <laughs> 이런 식으로 타는 거거든. 이렇게 점프를 뛰어줘야 돼.
재밌었어? 이번엔 뭐 타러 가요?
집책이라고요.
집잭?
집책.
잭인데요, 돼요, 제.
아빠요.
글씨 몰라요?
아, 이게 눈이 네.
봐봐요. 저거예요.
네.
어디? 저 빨간 라인? 어머, 저
같이 타시죠.
저거 있잖아.
번지점프 포기하신 분 할 수 있어요?
아유, 할 수 있죠. 당신은 아예 처음부터 못했잖아요.
자, 5층으로 도착.
자,
엘리베이터 타고. 안전장비 착용하세요, 먼저.
예.
착용하세요. 네.
타긴 잘하고 있네. 정말 잠깐만.
네?
8번에서.
아, 나 진짜 못해, 저런 거. 나 진짜 못해요.
어? 잠깐만, 우리 토깽씨 어디 갔어?
네.
뭐라고?
엄마 도망친 것 같아.
진짜? 이야, 토깽씨 되게 나빴다.
아니, 저는요, 밑에서 촬영을 해야 돼서 그래요. 이게 또 영상이 또 재밌게 나오려면 밑에서 또 찍.
여기에서 점프 뛰어가지고 가나보다.
점프를 친다고 또?
어? 어. 출발, 출발.
무서울 것 같아.
별로 안 무서워요. 할 수 있어.
다린이 내려옵니다.
저기는 낭떠러지예요. 길이 끝나는 곳이에요, 지금.
그렇지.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재밌었어?
다린이 클리어.
손잡이.
나린이 화이팅! 나린이 화이팅!
출발! 왜 무서워? 못하겠어?
그럼 내가 갈까?
어?
나린이 돌아가고 있어. 아, 우리 나린이 포기합니까? 웬일이야? 되게 의외인데요?
지금 처음으로 나린이가 지금 못하겠대요, 무서워서. 대신 제가 타겠습니다.
왠지 토니님도 포기할 것 같아요. 나린이가 포기할 정도면.
야, 이거 나린이도 못할 정도면은 이거 아빠도
뒤로 돌아요.
있잖아.
못할 텐데. 야, 얼마나 무섭길래 못한다 그래, 나린이가?
몰라. 아니, 저기 있을 때는 엄청 높아가지고 진짜 못하겠는데 거기 진짜 저기에 갔을 때 뚝 떨어져가지고 진짜 저기에선 무섭거든?
어. 진짜?
근데 그거 말고는 무서운 거 없어.
아, 이번엔 내가 꼭 타야 되는데.
머리 보인다, 머리 보인다.
와, 진짜 높네. 야, 뭐가 이렇게 높아? 야, 이거 뭐가 이렇게 높아, 이거?
웃겨 죽겠어. 큰애기 겁먹었다.
나 이거 타야 돼요, 진짜? 나 이거 타야 돼? 나 이거 타야 되냐고!
가세요.
싫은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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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이거 밑에 봐봐. 엄청 높아 지금. 야, 안돼, 안돼. 못하겠어.
와, 다린이가 진짜 대단한 사람이 됐어요. 갑자기 3명 다 포기했는데. 여러분 진짜 이게 와 저거 못하냐, 와 겁쟁이 막 이러실 수 있는데 진짜 높아요. 여기 실제로 보면 장난 아닙니다. 야, 다린아 너 대단하다.
결국 나만 두 번 타고 내렸어.
다 포기했는데.
야, 못타, 못타.
우와.
저기 끝에 매달리는 거 봤죠?
저게 진짜 무서워서 못한 거예요?
진짜 무서워.
엄마 왜 못 탔어?
이게 어? <laughs> 잠깐.
생각해보니까 당신은 뭔데 뭐 시도도 안 해보고 그래요?
아니 이게 오빠 내가 딱 보니까 이게 인간이 가장 공포를 느끼는 높이가 11m야.
예? 예. 예. 예.
이게 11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1m인데 저기 지금
무서워. 못 타, 못 타. 저도 웬만하면은 나린이가 못 타가지고 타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더라고.
아 진짜?
진짜. 안 되겠어.
나린아 진짜 무서웠어?
안 되겠어. 자, 다음에 탈 거 뭡니까?
플라잉 드롭?
뭔지는 알고 탄다는 거예요? 나린아 놀라지 마.
왜?
알았지?
아, 스턴트 선수.
큰애기도 놀라지 마요.
아니, 저는 그냥 오늘 촬영만 하려고 해요. 이거 너무 무서워.
여러분 플라잉 드랍이 뭐냐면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거든요. 보이세요? 저 옛날에 그 세부에서 탔던 그 90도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타고서 날다람쥐처럼 날아서 내려오는 건데 이게 그거보다 더 무서워요, 여러분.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야, 이거 뭡니까, 여기?
경사 많이 졌어?
무서워.
힘 풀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출발!
우와!
다리다!
안녕! <laughs> 뭐가 툭 튀어나왔어.
한 명 내려갑니다. 출발!
오! <laughs> 누구야, 나? <laughs> 나린아, 어리둥절해? 재밌어? 자, 여러분, 요게 지금 더 경사졌대요.
이거는 아까 맨 처음에 탄 거 말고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저거는 이렇게 가요.
아, 진짜?
네, 한번 보세요.
출발!
어머! <laughs> 야, 어때?
따가! 재밌어!
다린이가 어릴 때는 무섭다고 툭하면 울었잖아.
예.
알죠?
예, 예, 예.
기억나죠? 지금 완전 상남자 됐어, 진짜.
그러니까요. 자, 용기 얻었어요.
진짜?
제가 여태까지 계속 이제 애들보다 잘 못하고 그랬는데 요거 한번 타가지고 실추된 명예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카메라 들고 가세요, 이제.
또 아빠로서 또 이런 모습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까 전에 그 낮은 것도 못 탔잖아.
예?
효린님, 뭔가 창피하긴 했나봐요. 자꾸 포기해서.
어떻게 해요?
엉덩이 앞으로 가서 발 꼬지 말고 발 쭉 펴서 발끝 세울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응.
고개 세우고 무섭다고 힘 푸시면 다칠 위험 있으니까 유지해서 갈게요.
응. 응. 응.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laughs>
야, 이거 뭐야? 개뿌야, 뭐야, 이거? 어? 와, 대박!
자, 이번엔 우리 나린이 옛날에 여러분 영상 보셨죠? 감동의 암벽 등반. 아, 오늘 그 감동을 다시 재현하는 날입니다.
다린씨 이거 할 겁니까? 자, 지금 되게 높아요, 엄청. 자, 화이팅! 시작! 빨리 올라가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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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우리 나린이 사다리. 위에 무서운 저거를 가봅시다. 위에 거 터치하고 내려오세요. 자, 우리 나린이. 와, 거침없이 올라가. 역시. 역시. 좀 흔들려, 무서워. 안 무서워? 오.
야, 엄청 잘 올라가.
오, 얼마 안 남았어, 나린아. 나린아.
떨어져! 그렇지! 야, 다리 너 엄청 잘한다.
오. 아, 역시.
자, 이번에 이거 한번 해봅시다.
뭐?
이거 사람들이 좀 무서워하는 건데 우리 다린이는 할 수 있을 거야.
그럴 것 같은데?
야, 잘 올라가네. 야, 천천히 해, 천천히. 야, 엄청 잘 올라가는데?
다린이. 대박, 다린이. 왜 거기 없어? 마지막까지 갔어.
야, 대박. 오, 했어. 점프. 야, 너 못하는 게 뭐니?
자, 우리 나린이 다린이 오늘 많은 걸 해내고 지금 방방에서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나 있잖아, 한 거 다 성공했어.
진짜? 너 진짜 많이 컸어, 다린아. 이제 나린이 다린이 키즈 카페는 못 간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어른 카페? <laughs> 어른 카페라고 해야 돼, 뭐라 해야 돼? 이런 데 오면 되겠다, 그치?
응.
완전 재밌어.
응.
예! 여러분, 갈수록 우리 나리 다린이가 점점 커가고 있다는 걸 느낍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그러시죠? 여러분도 쑥쑥쑥쑥 성장하시고 성인이신 분들은 건강하시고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 안녕.